와, 아이언 나왔다. 그냥 아싸리 그냥 타격대 해봐 그냥.
게임을 찾았습니다.
와, 이거거든. 아이언 브론즈, 아이언 브론즈, 아이언. 레이즈 갑니다. 아이언에선 타격대도 돼. 와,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아이언 브론즈 해놓고 여기는 3인큐인데 아이언 한 명에 실버 두 명인데.
수류탄!
나이스 잡았고.
재장전 중.
어디에 있지?
폭탄 받아라.
뒤에 적이다.
저리 꺼져.
설치 완료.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연막탄 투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가
캐리. 팬텀 드는 건 조금 에바인 것 같기도 하고.
연막탄
수류탄!
자극제.
벽을 세웠어. 재장전 중.
AS.
스파이크 설치 완료.
재장전 중.
치유해줄게.
꼼짝 마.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파티를 열어볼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휴! 캐리. 화끈하게 죽어야지, 화끈하게. 이거거든.
스파이크가 B 지점.
공격만 진짜 어떻게 버텨보자 진짜. 공격 너무 못한다 우리 지금.
내가 찾아주지.
파티를 열어볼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또 나 혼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긴장 풀라니까. 수류탄!
10초 남았습니다.
이게 궁으로 뚫어도 안 되는데? 근데 에코라운드였으니까 아까 전에. 내가 통나무 들어야 돼. 끝까지 들어야 돼, 끝까지. 4대 8까지만 가도 이길만해.
폭탄 로봇 출동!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연막 투하.
잡았다.
재장전 중.
수류탄!
설치 완료.
지면 안 된다. 이거 무조건 지면 안 된다.
A에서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루 요루 요루. 오!
마지막 녀석 처치!
진짜 쉽지 않네, 쉽지 않아.
라운드. 필요한 건
와, 이거 피스톨 못 이겼으면 그냥 갔네? 게임이? 나도 레전드긴 해. 지금 헤드샷 2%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무조건 잡아야 되고 사이퍼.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너무 늦어졌는데?
한 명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상대로군. 궁극기 준비 완료.
됐다. 통나무 끝까지 들자. 지금 6kill 듀오 미치겠다 지금. 6kill 13 death, 6kill 14 death. 근데 상대방도 똑같아 지금. 6kill 9 death, 6kill 12 death. 지금 3명의 싸움이야 사실상. 3대 3이야.
A에서 적 발견. 연막탄 투하. 대장전 중.
수류탄!
어디 숨었어?
간다.
놈들을 쓰러뜨려. 한 명 발견.
가서 잡아!
놈들을 처치. 공포로 눈이 멀었어.
처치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파티를 열어볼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빵! 수류탄!
그래, 바로 이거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대로 터지게 놔둘 것 같나?
내 물건들이 아직도 멀쩡하잖아?
나이스! 다 왔다.
재장전 중. 벽을 세웠어.
아, 안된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잡았어야 했는데.
적이다.
아.
매치 포인트.
아, 안 돼. 아.
다음은 누구냐?
네 위치는 파악됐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무결점 플레이. 공격팀 승리.
아. 브론즈 2명, 아이언 3명이고. 저기는 실버 2명이 아이언 3명인데. 아, 언제 탈출하지, 이거? 아이언 탈출? 진짜 큰일 났는데? 그거 내 생각에 이건 못 벗어날 것 같아. 공격은 공격대로, 수비는 수비대로 막혀버려가지고.